지금 숙네텃밭정원에는 붉은 자주빛의 맨드라미 꽃이 활짝 피어 있는데요. 이 꽃이 관상뿐 아니라 건강에도 참 좋은 꽃이라는 것 알고 계신가요? 오늘은 활짝 피어 있는 이 꽃 중에 바람에 쓰러진 꽃과 싱싱한 꽃 몇 송이를 따서 맨드라미 꽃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붉은 자주빛은 천연색소인 안토시아닌 때문인데요. 특히 이렇게 보랏빛이 감도는 붉은색일수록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아요. 맨드라미 꽃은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꼬불꼬불한 꽃 밑부분에 작고 까만 씨앗이 가득 맺혀 있는데, 차를 만들 때는 이 씨앗 부분을 제거하고 윗부분에 부드러운 꽃잎 부분만 가위로 잘라 사용을 할 거예요. 남은 씨앗은 정원에 다시 뿌려주면 내년에도 새싹이 돋아 예쁜 꽃을 피운답니다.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눈 건강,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, 노화 방지에도 도움을 주는 귀한 성분인데요. 손질한 꽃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와 벌레들이 있을 수 있어 깨끗이 씻어 주어야 하는데요. 맨드라미 꽃은 부드럽고 잘 부서지기 때문에 한 송이씩 흐르는 물에 살살 여러 번 헹궈주는 게 중요하답니다. 깨끗이 씻은 꽃은 체에 받쳐서 약 한 시간 정도 자연스럽게 물기를 빼주어야 꽃차 만들기가 훨씬 수월해요. 전기팬에 베이킹 시트지를 한 장 깔아주고 그 위에 씻어서 물기를 뺀 맨드라미 꽃을 작게 찢어서 펼쳐주면 더 고르게 마릅니다. 종이를 깔면 열이 꽃에 직접 닿지 않게 해서 색과 향을 살려주는데요. 전기팬 온도는 화씨 삼백 도, 섭씨 약 백오십 도 아래로 설정하고 이 분 정도 덮은 뒤 꺼내서 십 분 정도 식혀주세요. 이 과정을 이 분 덮고 십 분 식히기로 총 십 회 정도 반복했어요. 시간이 참 오래 걸리죠. 한 번에 오래 덮지 않고 이렇게 여러 번 짧게 나누어 덮어주는 이유는 꽃의 고운 색과 향을 그대로 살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. 한 번에 오랜 시간 덮으면 색이 탁해지고 성분이 손상되기 쉬워요. 마지막 덮음이 끝난 뒤 꽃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 수분감이 전혀 없고 바삭한 느낌이 들면 잘 마른 건데요. 그 다음엔 상온에서 하루 정도 자연 건조를 해주면 향이 안정되고 색이 더 선명해진답니다. 충분히 건조된 꽃은 소독한 유리병에 담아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두고 사용할 수 있는데요. 다음 영상에서는 맨드라미 꽃차의 효능과 활용법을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.